삼천오백 점 또 가치가 있겠죠.
네네, 그렇죠.
삼 쿼터 전자랜드의 선공으로 게임 시작합니다. 정영삼이 차바위에게. 일단 이 쿼터 마무리를 잘했던 전자랜드인데 삼 쿼터의 시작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골 밑으로 함준우 두 명 사이에서 공 빼내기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헬드볼이 선언되죠. 함준우가 부상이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나 봅니다.
네, 그리고 또 이성현 선수가 매너 있게 또 함준우 선수를 이렇게 세워, 이렇게 세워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여섯 점 차를 뒤지고 있는 오리온스의 공격입니다. 이현민, 차바위가 앞에 가로막습니다. 안쪽에 길레너터에게 길레너터 줄곧 찾죠. 반대쪽 자유를 열어줬습니다. 허일영 석점 터지면 무섭습니다. 허일영.
오리온스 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실책, 전자랜드의 실책을 유발을 했고 그 이후에 바로 이제 또 삼 점 슛으로서 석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또 그 터진 대상이 허일영이라는 것도 굉장히 값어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함준우가 석점으로 응수해보지만 리바운드 다시 한번 차바위 정영삼에게 다시 한번 포웰 길레너터와 상대합니다. 골밑 뚫렸고요. 하지만 슛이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한번 함준우. 공격 리바운드를 잘 가져가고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정영삼 김동욱을 앞에 두고 석점을 던지는데요. 리바운드 길레너터. 삼 쿼터 초반에 전자랜드의 석점 두 발이 불발됐습니다. 김동욱 길레너터에게 스크린을 요구합니다. 스크린 미스매치가 이루어지자마자 정영삼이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네.
사이드에서 오리온스의 공격 다시 한번 이어지겠습니다. 허일영 안쪽으로 게임 볼 투입합니다. 이현민 스크린 받고 다시 한번 왼쪽으로 안쪽 길라너터에게 바운드 패스, 길라너터 인사이드 스텝 이후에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일 쿼터에 약간 주춤했던 길라너터가 이 쿼터, 삼 쿼터에 살아나고 있습니다.
오리온스는 포웰 선수의 수비력이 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또 안쪽에 함준우와 이현민이 매치예요. 이번엔 이현민이 반칙으로 끊습니다.
서로서로 약점을 공략을 하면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이현민 선수가 함준우 선수를 막기는 신장에서는 약간 열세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이런,
함준우도 그 부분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길레너터의 가벼웠던 골밑 득점 장면이고요.
이 쿼터에 다섯 점을 넣으면서 일단 한 점 차로 점수차를 좁혔습니다. 포웰에게 차바위 왼쪽으로 공을 돌립니다. 정영삼 석점인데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점수차를 벌리는 전자랜드 넉 점 차. 다시 한번 공격권 오리온스. 정영삼이 팀을 일단 한번 위기에서 건져냅니다.
네. 스윙을 잘해줬고 그 때마침 또 이현우 선수가 패스를 잘 넣어줬기 때문에 삼 점이 나왔죠.
그렇죠. 김동욱 스크린 받고 움직입니다. 공을 놓쳐요. 리바운드. 그 공을 전자랜드가 따냅니다. 다시 한번 정영삼이 선수들을 세웁니다. 다시 한번 정영삼, 이번엔 우중간 돌파 선택. 어려운 자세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정영삼. 글쎄요. 안쪽으로 바운드 패스 길레노터. 약간 밀리는데요. 포웰 골 밑에서 어려운 자세에서 길레노터가 마무리합니다.
네, 포엘 선수는 지금 힘에서 밀리다 보니까 뭐 재치 있는 영리한 플레이로서 이제 길레노터 이제 트래블링을 유도하려고 했는데 길레노터 선수가 그게 속지 않은 거죠.
그렇죠.
전반전에서도 저런 장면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네. 지금 포웰이 약간 답답한 모습이 있어요.
자리를 잡았을 때 패스가 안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쪽에 alley-oop 올라가나요? 공 다시 한번 따냅니다. 허일영, 이현민에게.
전자랜드 선수가 이제 포엘 선수의 저런 alley-oop 공격을 많이 시도를 하는데 성공하는 것보다 실패할 확률이 제가 봤던 경기에서는 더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포웰이 약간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달래기용 패스가 들어가지 않았나 싶어요. 이현호 안쪽으로 다시 한번 바운드 패스 차바위, 이현민을 상대로 득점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자유투. 아, 이현민 선수가 뭐 대단한 선수지만 골밑에서의 저런 신장적 열세는 어떻게 극복할 방법이 없네요.
방금 또 이현호 선수가 패스를 기가 막히게 넣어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완벽한 노마크 찬스가 나면서 차바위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렇죠. 차바위가 석점 플레이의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차바위 자유투 성공하면서 득점 차는 칠 점 차. 오리온스가 삼 쿼터 게임 초반에 몰아쳐봤는데 다시 점수를 벌리는 전자랜드입니다.
그 전자랜드 또 이렇게 앞서 나가는 건 정영삼 선수가 득점을 해줬기 때문에 또 정영삼 선수가 득점을 하면 모비 전자랜드의 그 분위기가 살아나거든요.
그렇죠.
예.
다시 길레너터예요. 과감하게 포웰을 상대로 들어갑니다. 지금은 욕심이 과했어요. 길레너터 공격자 반칙.
방금 같은 경우 팔꿈치를 썼다고 공격적 파울을 분 것 같은데요.
지금 포웰과의 몇 차례 싸움에서 승리를 한 길레너터가 자신감 있게 몰아쳐봤는데 지금은 팔이 깊숙하게 들어갔다는 지적입니다.
지금 포엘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일단 한 번의 수비를 성공시켰습니다.
네, 포엘 선수도 저렇게 힘으로 버틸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자랜드가 공격권 가져왔고요. 일곱 점을 앞선 채 게임을 리드합니다. 함준후, 이현호에게 오리온스도 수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포엘 미스매치가 됐죠. 안쪽에 찔러줍니다. 이현호 잘 빼줬고요. 함준후가 석점을 던집니다. 돌아나와요. 리바운드 허일영. 길레노트가 빠르게 공격 코트로 넘어갔습니다. 이번엔 공을 놓칩니다. 길레노트의 두 번 연속 공격 실패. 정영삼, 차바위 템포를 조절합니다. 다시 정영삼에게 안쪽에 포엘, 허일영이 수비하기가 버거웠는지 빠른 시간 내에 파울로 끊습니다. 글쎄요, 지금도 포엘이 수비를 잘했다기보다는 길레노트가 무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현호 선수가 뒤에서 잘 뛰어 들어오면서 수비를 좀 해줬었고요.
네, 정영삼 다시 한번 일곱 점 차를 앞선 전자랜드의 공격입니다. 이현호 미들 레인지 점퍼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지는데요.
길레노토 선수가 전 케이티와이 경기에서도 저 속공 상황에서 파울이 한번 파울성 플레이가 있었을 때 백코트가 늦었었고 그 이후에 경기가 좀 풀리지 않는 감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동욱 오른쪽으로 받습니다. 이현민 돌파 과정에서 차바위의 반칙. 뭐 유도훈 감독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박수를 보내줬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이상민 감독이 뭐 파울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오반칙도 감안을 하고 적극적으로 파울을 활용을 하라고 했었는데 어제 삼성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 파울을 좀 적극, 적절하게 활용을 못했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 전자랜드 선수들은 그런 파울을 좀 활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방금은 예, 완벽하게 뚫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파울을 끊어준 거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으로 이승현입니다. 이현민, 길레노터에게 또다시 공을 주는데요. 이현민이 약간 어정쩡한 스크린, 길레노터의 석점. 높게 오른 공 네 명의 선수가 뛰어올라왔는데요. 주인공은 이승현입니다. 약간은 위태했던 패스 허일영이 지켜냅니다. 이승현, 길레노터에게, 길레노터 돌파, 반칙만 얻어냅니다. 길레노터가 이번에도 반칙을 얻어냈긴 했지만 약간 슛 자세가 편하진 않았어요.
네, 좀 전에 김동욱 선수가 허일영 선수에게 패스하지 않고 바로 본인이 득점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지금은 이제 길레노토 선수가 파울을 얻어냈는데 이 파울을 자유투를 통해서 득점 감각을 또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포엘 선수도 경기 일 쿼터 초반에 자유투 세 개 연속 미스했지만 마지막 네 번째 자유투에서 성공한 이후에 슛감을 또 찾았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길레노터 자유투 일 구는 성공.
오늘 고양체육관은 참 어린이 팬들이 많습니다. 길레너트 자유투 이 구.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포엘. 포엘 직접 공격 진영으로 공을 갖고 넘어왔습니다. 차바위 안쪽으로 포엘에게 길레너트와 상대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다시 한번 이현민이 골 밑에서 수비합니다. 도와줘야죠. 차바위 빙글 돌아서 어렵지 않습니다.
오리온스는 포엘 선수를 노린다면
김동욱이 빠른 돌파. 이현민에게 마음을 좀 덜어주네요.
전자랜드 선수가 지금 기분 좋은 득점을 한 다음에 약간 방심했습니다. 근데 백코트가 늦는 바람에 김동호 선수가 그걸 또 잘 노려서 손쉽게 득점을 올렸습니다.
그렇죠. 김동욱이 오늘 경기 십일 득점째. 안쪽에 포엘, 이승현이 수비하는데요. 이번에는 왼쪽이에요. 점수차 다시 여덟 점.
전자랜드 선수들은 철저하게 미스매치 발생하는 곳에 공을 넣어서 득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길레너터, 오리온스는 여전히 길레너터입니다. 이현민을 거쳐서 김동욱에게, 김동욱 다시 들어가는데요. 걸렸는데요. Fadeaway, 어려운 자세. 서두르지 않습니다. 저 오리온스는 지역 방어를 선택했습니다. 정영삼, 이현우에게 지역 방어를 깨는데 석점이 약인데요. 정영삼의 돌파 대단합니다. 정영삼. 정영삼의 득점과 함께 최일승 감독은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정영삼 선수가 전반전까지 무득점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경기 삼 쿼터 시작하자마자 삼 점 슛을 터뜨리면서 달아나는 득점을 만들었고 또 돌파 두 개로 또 칠 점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지금 비교적 상대가 키가 컸는데도 불구하고 과감한 돌파 그리고 스핀을 이용한 레이업 슛을 만들어냈습니다. 점수차는 이제 열두 점차까지 벌어졌고요. 오리온스에게 지난 부산에서의 악몽이 다시 한번 재현될까요? 길레너트가 반대쪽으로 그리고 석점으로 좀 따라가봤던 오리온스인데 좀처럼 전자랜드가 그 미스매치를 활용하는 것에 대한 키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삼 쿼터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이때만 해도 분위기가 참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오리온스가 삼 쿼터 초반에 열심히 따라가는데 더욱더 벌어진 점수차입니다.
네. 네.
사실 이 정영삼의 이 석점이 정말 컸습니다.
네, 방금 같은 차바위 선수가 이제 정영삼 선수가 스윙을 하는 거 보고 이현우 선수가 패스하면서 어, 정영삼 선수에게 다시 패스하라는 지시를 또 했었었네요. 눈치를 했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길렌워터의 골 밑에서의 활약, 포엘을 약간 당황스럽게 만들었고요. 정말 이렇게 뒤로 골을 넣는다는 자세가 쉽지 않거든요.
네.
뭐 농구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 자세에서 끝까지 득점을 만들어내는 길렌워터의 운동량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현민과의 미스매치를 잘 활용했던 전자랜드의 여러 선수들, 결국 삼 쿼터의 득점차가 열두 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네. 전자랜드가 최근 세 경기에서 리바운드 수치가 서른아홉 개입니다.
네.
하지만 상대방에게 내준 리바운드는 스물다섯 개 정도밖에 내주지 않았거든요.
네.
한 열네 개 정도 리바운드 우위를 보이면서 그러면서 좋은 경기를 보여줬고, 그걸 통해서 이제 이 승까지, 이 연승까지 달렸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지금 현재 리바운드에서는 이십사 대 십육으로 여덟 개나 앞서 있습니다.
네. 오리온스가 일단 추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남은 시간 삼 쿼터 이 분 사십사 초. 이현민입니다. 오른쪽 허일영에게 던지지 않아요. 그거를 정영삼이 반칙으로 일단 끊습니다. 오, 지금 이승현 선수가 파울이 콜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석점을 한번 <laughs> 던져봤는데 포엘이 그걸 바-, 그냥 보고 있지 않아요.
네. 포엘 선수가 왜 그러냐면 저게 들어가게 되면 상대 선수가 슛감이 좋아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슛이 들어가는 걸 보지 않겠다.
네.
그래서 저런 슛을 포엘 선수는 쳐낸다고 합니다.
뭐 일반 슛이었으면 goaltending이었겠지만 지금은 일단 파울 콜이 된 이후였기 때문에 포엘이 쳐냈습니다.
네.
이승현 골밑 안쪽 잘 봤는데 김동욱 그대로 올려놓았습니다.
그렇죠.
이현민과의 작품.
네, 오리온스는 이현민 선수의 저런 패스가 나와야지만 이 분위기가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김동욱 선수 열석 점째.
네.
포엘입니다. 안쪽에 정영삼에게 다시 한번 이현민과 매치업시키죠. 가르시아가 도와주러 왔다 다시 뺍니다. 던지지 못합니다. 차바위 안쪽으로 포엘 fadeaway 정확합니다.
네. 지금 오리온스 같은 경우에는 골 밑에 공이 들어오면 지금 원카운트에 더블팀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한 템포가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포엘 선수가 그걸 노리고서 득점을 잘 만들어줬고요.
그렇죠. 가르시아가 올라와 있습니다. 가르시아 역시 포엘과 일 대일 공격권 빼앗겨요. 함준호가 따냅니다. 성큼성큼 공격 코트로 유도훈 감독은 천천히 할 것을 지시합니다. 백스윙하는 선수들 많은데요. 포엘.
네, 또 정영삼 선수와 이현민 선수가 매치업 되다 보니까
그쵸. 이번엔 이현민이 지켰어요. 가르시아 빠르게 넘어갑니다.
골 밑에서 국내 선수들 상대로 일단 반칙만을 얻어냅니다. 정효근의 반칙.
방금 이제 자유투까지 내주긴 했지만 그 전에 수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가르시아 선수가 돌 방향을 미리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가르시아, 가르시아 선수가 좀 힘들게 슛을 던졌고 그 슛이 실패를 했는데 가르시아, 가르시아 선수가 이제 재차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자유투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일단 가르시아가 뭐 자유투는 얻어냈긴 했지만 그 전에 국내 선수들끼리만 가르시아를 막아내는 장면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냥 바로 가르시아 선수가 득점을 했다면 조금 더 오리온스가 더 뭐 분위기를 탈 수 있는 득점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더군다나 이제 뭐 실책 이후에 전자랜드 실책 이후에 득점을 만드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근데 뭐 수비를 잘해줬기 전자랜드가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또 이제 수비를 잘해줬습니다.
네, 가르시아의 자유투 일 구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 구는 들어갑니다. 일단 한 점으로 막아낸데 전자랜드는 의미를 둘 수 있겠습니다. 점수 열한 점 차. 함준우. 차바위를 거쳐 다시 한번 함준우입니다. 포웰 안쪽에 다시 한번 이현민과 정영삼을 일 대일을 시킵니다. 정영삼 돌파, 그 과정에 뒤로 빼주고요. 오른쪽이 열렸네요. 함준우. 대단합니다. 함준우. 그 과정을 만들어냈던 전자랜드의 팀워크가 굉장히 빛났던 이번 공격입니다.
정영삼 선수가 오리온스가 더블 팀을 들어오기 때문에 그 더블 팀에 맞춰서 패스가 나갔기 때문에 삼 점 슛이 만들어진 거죠.
네, 지금 이승현을 정효근이 수비하는데요. 공을 돌려줬습니다. 허일영 석점 응수합니다.
오리온스도 그 전자랜드가 삼 점 슛을 만든 패턴과 거의 비슷한 유사하게 또 삼 점 슛을 터뜨려주네요.
그렇죠. 삼 쿼터 남은 시간 이십일 초. 포웰 가르시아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돌파 과정에서 가르시아의 반칙. 글쎄요, 포웰이 공을 잡고 있는 시간이 조금 길지 않은가요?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방금은 또 이제 hesitation 동작을 통해서 가르시아 선수가 이제 속, 속이면서 파울까지 얻, 얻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유도훈 감독은 굉장히 웃는 얼굴로, 친절한 얼굴로 심판에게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또 뭐 십일 점이나 앞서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삼 쿼터 남은 시간 십칠 점 구 초에서 포웰이 자유투를 얻었습니다. 자유투 일 구는 성공. 오늘 고양체육관인데도 불구하고 인천 전자랜드의 팬이 굉장히 많이 찾아왔습니다.
지금 또 전자랜드가 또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전자랜드 선수 팬들이 좀 더 환호를 보낼 수 있겠죠.
그렇죠. 포웰의 자유투 이 구 역시 들어갑니다.
네, 그래도 오리온스 홈구장이기 때문에 야유가 확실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이현민 밖으로 나올 것을 지시했습니다. 김동욱 왼쪽 돌파 선택, 안쪽에 가르시아에게 바운드 패스, 약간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뒤쪽으로 김동욱이 다시 한번 던지는데요. 짧아요. 이렇게 삼 쿼터가 마무리됩니다.